맛있네. 당신 덕분에 피자도 다 먹어.
땀 흘리고 나서 말이야, 이렇게 간식을 먹는 게 최고야, 피자가.
얼굴이 왜 그래?
안 해도.
분칠을 하고 왔네. 뭐야? 뭐 경북에 나가? 아, 참 기가 막혀가지고. 나도 안 바르는데.
야, 이거 선크림 발라니까 빨리 빨리.
아우 됐어 됐어. 따가워서 그렇단 말이야. 눈도 따갑고.
아니, 발, 발도 이거 안 써도 이렇게 팔도시네.
아우 귀찮아 귀찮아. 솔직히 땀나고 그러니까 이제는 스킨케어도 안 발라.
야.
허, 세상에. 어머, 귀한 영상이다. 어머, 세상에.
마. 아버지 어디 가셨어요?
우리 서방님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 여보! 여보!
왜?
어, 얼른 와요. 여기 인터뷰 한대잖아.
어?
얼른 와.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이천에서 고구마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의수 대표입니다.
안악 문영희입니다. 어, 여보! 얼른 와봐요. 잠깐 여기.
어?
여보, 잠깐 와봐요.
왜 또 불러?
여보!
어? 이 사람아, 일을 하려면 준비를 해갖고 나가서 일을 해야지.
그래요. 이거 그래, 이것도. 어, 역시 당신이 있어야 돼.
아니, 어디.
여보!
아, 또 왜?
여보!
웬일이야?
왜 불러?
여보!
뭐 하려고?
우리 신랑 없어서는 안 될 존재지. 근데 그 반대로 우리 아저씨는 벗어나고 싶어하는 존재일 거야, 내가. 툭하면 여보, 여보 부르니까 거기에 노이로제 아닌 노이로제가 걸릴 정도로.
아, 힘들어요. 정말 손 많이 가는 타입이에요.
아우, 햇빛 비치면 뜨거워서 일을 못 하는구만. 응?
아니 왜 모자도 안 쓰시고 뭐 왜 저러고 계시죠?
그러니까.
정말 속 터져 내가 아주 못 살아. 응? 아우, 빨리 좀 와. 해가 중천이잖아. 뜨거워 죽겠어.
나오면서 좀 이런 거 좀 같이 나오든가 그래야지. 뭐 내가 저걸 안 하지.
얼굴이 왜 그래?
안 해도.
분칠을 하고 왔네. 뭐야? 뭐 경북에 나가? 아, 참 기가 막혀가지고. 나도 안 바르는데.
야, 야, 이거 선크림 발라니까 빨리 빨리.
아우 됐어 됐어. 따가워서 그렇단 말이야. 눈도 따갑고.
아니, 발, 발도 이거 안 써도 이렇게 팔도시네.
아우 귀찮아 귀찮아.
좋아. 선크림 안 바르도 되니까 팔도시나. 자, 팔도시 빨리 빼.
아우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아, 장갑이나 낄게.
어.
어차피 저기 했는데 땀으로 범벅대는데 그거 뭐라 해.
원래 이게 대부분 남자 여자가 바뀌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 장갑이나 낄게. 어차피 저기 했는데 땀으로 범벅대는데 그거 뭐라 해.
일하다 보면은 땀이 많이 나. 땀이 많이 나니까 뭐 바르고 이러면은 거치장스럽기도 하고 따가워. 솔직히 땀나고 그러니까 이제는 스킨케어도 안 발라.
피부 관리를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할 때가 대부분이에요. 왜냐면 시골 일상이라는 게 도시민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잖아요. 근데 시골은 그게 일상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좀 무뎌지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피부는 진짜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나.
뭐, 저 색소 뭐 침착된 거예요?
오.
아까 봤을 때 몰랐는데?
오.
치울 수가 없네. 여보!
예. 예.
급해서 손이 안 닿아.
아, 남 클 때 뭐했어? 키도 안 크고.
그러니까 내가 얕은 거는 내가 얼추 씌웠는데 그 키가 닿아야지 씌우지.
뭐, 머슴이냐, 이 사람아, 내가.
여보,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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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좀 해줘. 요거, 요거, 요것도, 요것도.
본인은 안 하시고, 본인은 안 하시고 그냥 불러요.
여보!
어?
참깨 같으로 좀 와봐.
이 사람아, 일을 하려면 준비를 해갖고 나가서 일을 해야지.
어머, 일은, 일은 남편분만 계속 하시네.
네.
야, 저거 쉽지 않은데.
아, 이렇게 도와주니까 너무 좋아.
아, 말을 똑바로 해. 당신이 하는 걸 내가 도와주는 거야? 내가 하는 거를 당신 쪽에서 거둬주는 거지?
여보, 잠깐 와봐요.
왜 또 불러?
잠깐 와봐.
왜 불러 하시면서 어김없이 나타나.
왜?
지금 보니까 저기 알이 요새 몇 개 안 보이더니 저 안에 놔, 놔놨어.
아니, 뭐, 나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가?
제일 좀 개수가 모자르더니.
이 새끼들이 어떻게 여기다가 또 깔았어?
여보!
아, 또 왜?
여보!
아, 또 왜 불러?
여보!
뭐 하려고?
뭔 날씨가 이렇게 덥대. 아우, 힘들어 죽겠어.
더워, 씨. 앉아.
어머나. 삼십사 도야, 삼십사 도.
삼십사 도인데 왜 안 쓰시는 거예요?
진짜.
에휴, 이리 봐. 그 좀 이런 데는 그러니까 이 팔토시 좀 하고 모자 쓰고 그렇게 일을 하라고.
아우, 더워서 못해. 나는 더워서 못해. 땀나고 꿉꿉하고 그래서 아, 못해.
내 건강 챙기는 거냐? 당신 건강 위해서 아니면 당신 그 피부 관리해서 그런 걸 하는 거지. 내가 무슨 뭐 내 피부 좋자고 하는 건 아니잖아.
아유, 됐고. 점심 뭐 먹을래? 점심 뭐 먹을래? 어?
피자하고 치킨이나 먹자.
어?
피자하고 치킨이나 먹자.
아니, 이렇게 더운데?
아니, 내 열심히 일하고 하는데 그거 하나 못 사주냐?
아유, 그래, 알았어. 당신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맛있는 피자하고 치킨 쏠게.
그래, 그거 하나 먹고 또 내서 또 일을 하시지.
응.
한번 해줘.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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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가자, 물 한 그릇 먹고 갑시다.
날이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더워 그래.
배달이요.
야, 맛있겠네.
봐봐.
따끈따끈하다.
야, 피자하고 치킨 화려하네요.
맛있네. 당신 덕분에 피자도 다 먹어.
땀 흘리고 나서 말이야, 이렇게 간식을 먹는 게 최고야, 피자가.
여보, 우리 이따 뭐 하지?
밭에 한번 나가봐야 되고, 저 땅콩밭에도 한번 나가서 풀 좀 뽑아야 돼.
근데 너무 뜨거우니까 지금 말고 좀 이따가 나가요. 아우.
그래, 해지고 가야겠죠?
봐봐. 이렇게 봐봐.
아.
와, 진짜 뭐가, 뭐가 많다.
그래, 저게 너무 많이 생기셨다.
어머, 헉!
그러네. 아우.
어머, 너무 많으신데?
이거 봐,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일할 적에는 팔토시 같은 거, 그런 거 끼고서는 좀 일 좀 해. 이게 뭐냐, 그게. 피부가 저, 저, 관리 좀 해야지, 이 사람아.
그러게 말이야. 아유. 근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뭐, 아이. 가꾼다고 뭐 지금 저거 관리한다고 돼?
음, 그, 잡티하고 주근깨하고 햇빛에 노출되니까 이게 잘못되면 피부암까지 간단 말이야.
뭐? 피부암? 아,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아유, 참. 내가 한번 찾아봐야지. 아유, 왜 이렇게 겁을 주고 그래? 응?
하면서 찾아봐. <laughs>
<gasps> 뭐야, 흑색종? 여보, 이것 봐봐. 어머, 피부암 흑색종.
그래, 그러니까 관리 좀 하고 조심하라고.
아니, 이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이거 너무 심각하게
안 돼요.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나오네.
이 사람아, 이 정도면 이거 정말 칠십, 팔십 대 노인네들 나오는 건데 오십 대도 조금 넘어가고 그 전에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햇빛 가리개라도 쓰고 나가서 하다못해 조그만 화단을 쓰더라도 그걸 맨날 했는데 내, 내 말 안 듣지만 이렇게, 이렇게 심하게 갈 수가 있단 말이야.
아우, 아니, 땀나고 막 이러니까.
아이, 그건 핑계고. 큰일 나. 잘못하면은 제발 좀 그, 저, 다른 건 아니라도 햇빛 노출되는 데서 이런 팔토시나 모자나 쓰고 잠깐 일을 하더라도 그렇게 일을 하라고.
나도 그러고 싶은데 땀나는 걸 어떡하라고.
어? 아, 그렇게, 그렇게 싶으면 그렇게 땀나는 게 나냐? 그거보다?
그렇지, 그렇긴 하지만
어.
심각해지셨어요.
제발 좀 부탁인데, 선크림만 해도 팔토시만 해도 하고 나가라고.
선크림이라도 발라야 되겠다.
팔토시하고 저 모자만, 저기 뭐, 저, 저 뭐지 이거 차양, 차양 쓰는 거 뭐야?
진짜 다양하게 가꾸신다, 농작물을.
방울토마토.
토마토까지. 가지.
가지.
어, 응? 아이고, 아이고 무릎이야. 아우, 아우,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내 무릎 그냥 다 나가나 보네. 다 나가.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우, 아이고, 허리야.
근데 저런 일을 안 할 수도 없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너희들이 잘 자라줘서 고맙긴 한데 이것도 수확하려니까 다리가 아프네. 일상이 쭈그리고 앉아서 뭐 밭을 맨다든가 고구마를 캔다든가 뭐 감자를 캔다든가 상추 뜯을 때도 다 쪼그리고 앉아서 하는 거야.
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무릎, 손마디, 허리, 어깨, 팔 거짓말 않고 안 아픈 데가 없다니까.
어. 아,
근데 그 당시는 그거 일일이 신경 쓰면서 일을 못 하거든.
잊어버리죠.
그렇죠.
아우, 개운해. <laughs> 당신도 어서 씻어. 응? 너무 시원하고 좋아.
잘 씻었어?
응. 아우.
그래, 봐. 머리가 많이 빠졌냐? 아, 정말 이 사람. 이게 뭐야? 뭐 소갈머리가 하나도 없네. 어?
햇빛, 햇빛 쬐니까 그렇지. 얼른 가서 씻기나 해요. 얼른 가서 씻어.
가만 있어봐.
헉, 진짜.
아씨, 정말 소갈머리가 너무 없네.
아이고, 숱이 많이 없으셨네, 위에가.
이렇게 뭐 옛날에 안 그랬는데 왜 이러냐? 어?
아, 그게 뭐 어제 오늘 일이야. 아유, 얼른 가서 씻기나 해.
아, 저 옛날, 옛날에 이렇지 않았잖아.
아우.
이게 뭐야, 머리가 너무 빠졌잖아.
아우, 됐어. 얼른 가서 씻으라고. 아우, 짜증나게 진짜. 뭐 어제 오늘 일이야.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고 난리야. 아유. 땡볕 같은 데서 이제 햇빛 내리쬐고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탈모가 시, 시작되더라고요. 조금씩. 근데 그거를 그닥 뭐 심각하게 생각하지를 않았었거든요. 이러다 말겠지. 방치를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심각하게 이렇게 된 거예요.
농촌 생활하고 농업에 종사하다 보니까 기미나 주근깨가 많이 또 나오고 관절에서 뭐 좀 뭐 똑똑 소리가 날 정도로 소리도 나고 이제 힘들어하는 모습을 지켜보니까 그냥 좀 안타깝기도 하죠.